왼쪽에 체중을 두고 이런 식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드라이버도 똑같아요. 키가 낮아야 되고 틸트를 넣은 상태에서 왼발을 누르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swing and tilt를 하면은 오른발이 떨어져 있어도 대신에 이거는 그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이 없는 상태예요. 왼쪽에 체중을 두고 이런 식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틸트를 넣은 상태에서 왼발을 누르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swing and tilt를 하면은 오른발이 떨어져 있어도 대신에 이거는 그 체중 이동과 지면 반력이 없는 상태예요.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대신에.